<clears throat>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밤 열 시 반에 전자우편으로 가처분 신청을 어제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가처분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는 그거는 이제 법원에서 뭐 어떻게 행정법원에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받아들여지면은 총장을 뭐 임기까지 지금 할 수가 있을 것이고, 안 받아들여지면은 뭐 그만둬야 될 것이고, 저는 뭐 윤석열 총장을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법을, 법에, 헌법에 나와 있는 대로 안 하고, 어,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한 거는 잘못입니다. 그래서 지금 검사들이 전부 일어나고 난리를 지금 칩니다. 오늘도 지금, 어, 고등검, 고등검찰청 검사들이, 검사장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검사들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래 지금 보십시오. 어? 유재수 사건이나 울산 사건이나, 어? 울산 선거 사건이나, 어? 조국 사건이나, 어? 모든 펀드 사건이나 또 원전 사건이나 모든 사건들을, 어? 지금 검찰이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, 그래서 지금 검찰을 죽이려고 하는 거고, 첫째고, 둘째는, 어? 공수처 만들어 가지고, 어? 무혐의 혐의 없음으로 다 지금 처리 처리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공수처도 반대입니다. 그동안 검찰들이 잘못한 것도 있지요. 그러나 검찰을 다른 방법으로 해야지 지금 검찰 개혁이 아닙니다. 지금 하는 거는 검찰 길들이기지 개혁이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윤석열 총장이 뭐, 뭐 또 가처분 신청을 했으니까 또 본안, 본안, 본안 소송도 하겠지요. <clears throat> 그럼 본안 소송은 보통 뭐 몇 개월이 걸립니다. 그래 윤석열 총장이 지금 임기가 뭐 한, 뭐 한 팔 개월뿐이 더 남았습니까?
그래서 어? 추미애 법무부 장관하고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일 년 동안 지금 음? 싸움만 하도록 만들어 놨고, 그래 이번에 윤석열 총장 그거 하는 것도 문재인 대통령이 승인한 거 아닙니까? 그렇게 민주당 국회의원들하고 어? 지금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하고 윤석열 총장 한 사람만 물러나면은 좌지우지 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거죠. 수많은 사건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지대로 지금 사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 검찰, 경찰, 판사들이 태양광 사건, 어? 원전 사건, 음? 펀드 어? 사건, 유재수, 또 울산 사건, 조국 사건, 수많은 사건이 연루가 돼가 지금 있는 거예요. 만약에 보수 정권이 이는, 이는 게 많이 나왔으면은 촛불, 음? 난동이 또 났을 겁니다. 그건 누가 지금 촛불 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지금 재산세, 종부세는 또 어떻습니까? 두 배 이상으로 지금, 어? 다 나왔어요. 그것도 집 한 채가 있는 사람. 지금 코로나는 어떻습니까? 육백 명이라는 지금 오백팔십삼 명이 지금 나왔습니다. 이 정부가 어? 무엇을 잘한다고 어? 그렇게 하느냐고. 저는 검찰도 좋아 안 합니다. 윤석열 총장도 좋아 안 하지만은 우리가 법에 맞게 어? 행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잘못이 있으면은 책임을 물어야지. 그거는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나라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장사도 안 되고 전부 장사하는 사람 다 죽을, 죽는다 하고 난리인데도 어? 못 먹고 살아서 자살도 하고 이런 난리를 치고 있는데도 지금 정부하고 어? 뭐 하느냐 말입니다. 경제를 지금 살립니까? 어? 정치인들은 뭐합니까 지금?
싸움법이 더 있습니까? 국민을 위해서 뭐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? 당신들이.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